그러므로 사람들이 뭐를 간절히 요구하고 간절히 기도하기는 하는데 하나님이 응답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모를 경우도 많아요. 모를 경우도 많습니다. 왜냐하면 한 번도 그 이전에 그것을 가져본 적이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래서 세 번째로 왜 이 소경은 단번에 낫지 않았느냐? 예수님이 안수를 하셨는데도 왜 단번에 낫지를 않았을까? 저는 이 소경이 단번에 낫지 않은 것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문제라는 것이 그렇기 때문입니다. 세상에는 문제가 일순간에 해결될 때도 있습니다. 병이 일순간에 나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안 그럴 때가 더 많습니다. 일순간에 해결되지 않을 때가 더 많습니다. 이 소경이 단번에 낫지 않은 이유가 본인의 믿음이 부족해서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 그렇습니까? 아니에요. 본인의 믿음이 부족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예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그럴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많은 문제는 하루아침에 생긴 것이 아니고 오랜 세월 동안에 그것이 발전해서 생긴 것이라면 그것이 해결되는 과정도 일순간에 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이 과정이 필요하지요. 내가 갖고 있는 잘못된 생각이든 세상적인 욕심이든 두려움이든 의심이든 미움이든 그게 하루아침에 생긴 것이 아니라면 그것을 벗어버리는 것도 어느 정도 과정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지금까지 잘못된 길로 살아온 것이 시간이 걸린 것이라면 이제 그것을 바로잡는데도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의 인생 속에서 병이 들고 병이 낫는 것도 인생 속에서 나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살다 보면 병이 생기는 것처럼 그러므로 이제는 예수님 안에서 사는 중에 병이 낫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천국 갈 때까지. 그렇기 때문에 한 번 기도해서 낫지 않으면 두 번 기도하면 됩니다. 두 번 기도해서 낫지 않으면 세 번 기도하면 됩니다. 그것을 예수님은 불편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 소경을 위해서 두 번째 안수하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은 불편하게 생각하지 않고 귀찮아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그것을 귀찮아하지 않았다면 우리도 그것을 민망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 단번에 낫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문제가 속히 해결되지 않는 것에 대해서도 아, 내가 믿음이 부족해서 그런가 이렇게만 생각해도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단번에 구원을 받습니다. 구원은 일순간에 임합니다. 마치 양초에 불을 붙이면 그 순간부터 빛을 발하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믿으면 그 순간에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이 변화하는 것은 그것은 일순간에 되는 것이 아니고 점진적으로 변화하는 것입니다. 이 소경과도 같아요. 이 소경이 처음에 뭔가 보이기는 보이는데 다 보이는 게 아니고, 그래서 사람이 나무 같은 것이 걸어가는 것이 보인다. 그러니까 이 소경이 과거에 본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나무를 본 적이 있으니까 사람이 나무처럼 걸어가는 것이 보인다라고 대답했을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안수했더니 밝히 볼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 변화하는 것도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왜 당신은 교회를 다니는데 이 모양이냐라고 그 사람을 탓할 수 없는 이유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단번에 다 천사처럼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무리한 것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변화는 그렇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좀 더 여유를 주어야 됩니다. 서로에게 여유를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역사하실 수 있는 여유를 허용해야 됩니다. 서로에게 예수님이 역사하실 수 있는 여유를 허락해야 됩니다. 아직도 그 사람은 갈 길이 멉니다. 그게 다행이지요.
그게 아니고 갈 길을 다 갔다면 이제는 천국 가는 길만 남았습니다. 이제는 천국 가셔야지요. 다 배웠으니까. 그러나 아직 하나님이 우리를 데려가시지 않는 이유는 이 땅에서 배워야 될 것이 있고 또 이루어야 될 것이 있고 해야 될 일이 있고 갚아야 될 일이 있고 그렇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숙제가 남아 있습니다. 학생들이 숙제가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인에게도 예수 안에 사는 사람들에게도 숙제가 있는데 이 숙제는 책을 읽어서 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사랑으로 또 믿음으로 섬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신앙으로 하는 숙제입니다. 이 숙제가 저에게도 있고요, 여러분에게도 있습니다. 저의 숙제는 교회를 섬기는 것이고 교회만 섬기는 것이 아니고 제 자신의 믿음을 지키는 것도 저의 숙제입니다. 그러므로 제가 설령 목회를 안 하더라도 인생이 이제 할 일이 없느냐? 아닙니다. 할 일 많습니다. 저는 목사이기 이전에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목사이기 이전에 목회를 하지 않더라도 저에게는 믿음을 지키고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예수님을 따라야 될 숙제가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이제 플러스 목회라는 사명이 주어진 것인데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매일매일 여러분의 알림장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내 숙제가 무언가, 숙제가 뭔지 알아야 숙제를 할 수 있을 게 아닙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 맡기신 인생의 숙제, 신앙의 숙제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그것은 나에게는 숙제입니다. 하나님에게는 소원이요, 하나님에게는 바람이요, 하나님에게는 그것이 뜻이지만 우리에게는 그것이 숙제가 되어서 그것이 내가 이 세상에 살아야 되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목적, 이유, 내가 추구하는 그 목표, 그것이 결국 하나님이 우리를 이 세상에 시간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기대하는 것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예수님은 왜 이 소경에게 마을로 들어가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을까? 저의 질문은 이 소경을 집으로 보내셨다고 했는데 어떻게 집을 찾아갔을까? 왜냐하면 한 번도 눈 떠서 집으로 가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어떻게 집을 찾아갔을까? 궁금합니다. 그렇잖아요? 한 번도 눈 뜨고 집으로 가본 적이 없는 사람이 뭐를 근거로 집을 찾았을까? 아마 그 마을이 작은 마을이었기 때문에 가능하지. 서울 변두리에 데려다 놓고 내 집을 찾아가라 그러면 아마 몇 달 걸릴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은혜를 받은 다음이 중요합니다. 이 사람이 눈을 뜨는 것도 중요하지만 눈을 뜬 다음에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은혜를 경험하는 것은 하는데 은혜를 경험한 다음에 지혜가 없든 절제하지 못하든 겸손하지 못하든 그래서 그 받은 은혜를 쏟아버릴 수도 있고 오히려 은혜 받은 다음에 시험에 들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애써서 주신 은혜가 그것이 무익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선하게 하신 일이 선한 결과를 갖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소경을 고쳐주시는 것으로 끝낸 것이 아니고 그 이후에 그 소경되었던 사람이 마땅히 할 바를 지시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이에요. 이것이 지혜입니다. 우리의 목적은 내 소원을 이루는 것뿐만이 아니고 내 소원을 당연히 이룰 줄 믿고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들어주실 줄을 믿고 내 소원을 이룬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어떻게 할 것이냐. 그것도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소원을 이룬 다음에는 예수님 없어도 살 수 있다고 생각할 것이냐. 다시 옛날의 생활 습관으로 돌아갈 것이냐. 그래서는 안 되지요. 그래서는 안 됩니다. 내 소원을 이루는 것만이 목적이라면 그렇게 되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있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눈 뜨기 전에도 예수님을 사모하고 눈 뜨는 과정에도 예수님을 신뢰하고 눈을 뜬 다음에도 예수님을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참 목자는 예수님이십니다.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